슈즈도 있네.
는 경기가 안 좋을 때 쓰는 거죠. 침체.
고생하는 손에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바웃 수지입니다. 오늘은 원래 랜선 집들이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가구들 배송이 늦어진 관계로 일월 초 영상들을 조금 모아왔어요. 저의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함께 보시죠. 색깔이 다르긴 하지만 예쁜 것 같아. 짜잔! 올인원이랍니다. 정품 마크가 있어요. 이거를 살짝 잘라주고. 여기에 시간도 표시된대요. 짠! 새로운 잠옷입니다.
육 분. 쫄깃하고 탄력 있는 면 육 분. 십이 분까지.
조정이가 일 인분 아니니?
설마. 얼마나? 스탑해.
저보고 이거 유명하게 쓴 거 맞아? 라고 하면 일 등이었던 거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등도 유방암이 있었던 것이고 삼 등도 유방암이 대피를 해줬던 문화상품을
엄청 조금이었던 걸 알거든.
그분들이 얼마나 그 맛깔나.
Oh my god. 알려줘. 아, 신전 생각보다 먹기 힘들구나. 아, 근데 안 뭉쳐지더라고.
어, 안 되는데?
그래.
너무 차가워. 어머.
아, 손으로, 맨손으로 하니까.
아, 손으로 해야지 뭉쳐지네.
응. 망했어요. 물을 좀 뿌려가지고 얼릴까? 어떻게 생각해?
야, 그러면 우리 진짜 죽어. <laughs> 얘도 얼고 우리도 얼고. <laughs> 난 그렇게 다지지 않았어. 그냥 이렇게 쌓아 올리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아, 이러고 얼리는 건가?
이렇게 올려야 돼, 그냥.
그래, 그러자. 어머, 너무 겨울 연가인가?
집에 갈 수 있다.
가오나 씨 완성했다. 됐다, 됐다. 완성했어. 그래, 어때?
야, 완전 가온하시다.
와, 대박이다. 좀만 더 하면은 완벽해질 것 같은데?
어디가, 어디가?
<laughs> 여기.
땅 따먹는 중이다.
오, 괜찮아. 오.
와.
<laughs> 야!
하나도 안 다져가지고. 틀은 있네.
원래 틀이 중요한 거야.
응.
이렇게. 손 시려.
고생한 우리 손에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바웃 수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친구랑 밥도 먹고 눈사람도 만들고 하다가 앉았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 어, 일월 일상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원래 룸투어를 제작을 하고 싶었는데 원래 제가 신청해놨던 배송 물품들이 코로나 때문에 좀 늦게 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오늘 하루를 담아볼 겁니다. 짠! 제가 그저께 인기가요를 보다가 스테이시의 제이를 보고 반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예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단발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파마까지 해서 다섯 시간을 걸쳐서 미용실에 있었는데 지난 영상에 비해서 되게 화장도 대충 하고 그랬지만 아무튼 제가 어, 일월부터 남은 방학까지 어떤 일상을 보낼지 오늘 아이패드에다가 살짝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정선 마커가 있어요. 급하게 오늘 하루를 담아볼 겁니다. 제가 그저께 인기가요를 보다가 스테이씨의 제이를 보고 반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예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단발로 제 십팔 년 지기 친구가 이거 선물로 줬어요. 짱 귀엽죠? 엄청 좋아요. 완전 푹신푹신. 이거 맨날 편집할 때 쓰려고요. 너무 귀여워.
자, 첫 번째 단어 바로 들어갑니다. 는 경기가 안 좋을 때 쓰는 거죠. 침체된 불경기의. 별표는 하나 더 있긴 한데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한번 짚어드려 봅니다. 자, 된 경제, 그죠? Stagnant business, 불경기, 그죠? 근데 원래 stagnant의 의미는 뭐냐면은 그 멈춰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stagnant water.
이어서 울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은 각 분야에 적용되면서 이제 선택이 아닌.